안녕하세요, 세경트럭입니다. 어, 요 차량 어, 이 점 오 톤 어, 카고 트럭이고요. 어, 십, 이제 삼 년 등록에 실주행거리 이제 십구만 킬로. 네, 이렇게 해서 차량 그때 앞전에 손님 안내 드리고, 네, 계약 진행한 차량입니다. 어, 나머지 상품화들은 다 깨끗했는데 적재함 하부에 엄청난 파손이 있었어 가지고, 네, 그거까지 이런 식으로, 네, 보강대 집어넣고 해서, 네, 거의 구멍이 난 정도의, 예, 컨디션이었는데 이렇게 지금 저희가 깔끔하게, 네, 보강까지 하고, 네, 수리까지 해가지고 이제 출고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들이 항상 하부나 이런 컨디션을 잘 보셔야 된다는 게 이런 이유 때문이니까, 네, 이렇게 항상 차 보시면서, 네, 하부 적재함 나무가 파손이 있는지 없는지, 네, 꼼꼼하게 잘 보시고, 네, 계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아무래도 가성비 차량으로 이제 십 년식의, 예, 장비를, 어, 올리실 용도로 해서 이렇게 구입을 해주신 거기 때문에, 네, 이렇게 저상 차량에, 네, 이렇게 보강까지 완료해 가지고 지금 이제 출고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가성비 십 년식에 이제 실주행거리 십구만 킬로, 네, 요런 차량들이, 네, 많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주행거리 짱짱하고, 네, 컨디션 괜찮은 차량, 네, 안내 드려가지고, 네, 이렇게 계약 마무리하고 지금 이제 출고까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엔진 컨디션이나 뭐 미션이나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상태가 좋았었어서, 네, 말씀드린 대로 실주행거리 십구만 킬로, 네, 거기에 당연히, 네, 이렇게 커버까지 다 씌워놔서, 네, 이렇게 깔끔하게 세차까지 다 해놔가지고 이렇게 지금 출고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실주행 거리가 짧은 것답게, 예, 엔진 소리도, 예, 굉장히 좋습니다. 네, 조용하고 손님도 이제 미션 테스트하고, 네, 짧게 이제, 어, 운행해 보시고, 네, 마음에 드셔가지고 이렇게 진행해 주셨고요. 네, 그리고 엔진룸도, 네, 십 년식, 네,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인 만큼, 네, 지금 굉장히 컨디션 좋습니다. 네, 부식도도 굉장히 좋고요. 네, 사업에 투입하셔서 바로 문제가 최대한 안 생기게끔 하려고, 예, 갈 수 있는 부분들은 조금씩 이제 갈아놨고요.
네, 이렇게 뭐 출고하셔가지고 바로 문제가 안 생기게끔 최대한 꼼꼼하게 정비해서 출고하고 있으니까요. 네, 뭐 중고 화물차, 특장차 필요하신 분들 편안하게 저희 세경트럭으로 연락 주시면은 네, 상세하게 안내드리고 친절하게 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믿고 거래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네, 사업 대박 나셔서 네, 말씀은 이제 두 번째 차, 세 번째 차까지도 네, 저를 믿고 거래해 주신다고 하시니까 네, 저도 최대한 깔끔하게 차량 정비해서 네, 출고하는 거니까요. 아무튼 사업 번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이제 내일 어, 새벽 일곱 시에 네, 이제 배차 걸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양주로 출발할 예정입니다. 네, 그냥 일반 뭐 보강대들, 뭐 오 톤 보강대들 뭐 이런 것들 할 때 뭐 갈비대가 한 오만 원, 뭐 한 육만 원 선 왔다 갔다 하는데 네, 요거는 장비 올릴 거라고 해가지고 제가 좀 짱짱하게 네, 개당 지금 십이만 원씩에 네, 요렇게 해서 장착해 드렸습니다. 네, 굉장히 짱짱한 네, 나무로 해가지고 네, 이렇게 좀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보강해 드렸으니까 예, 아무튼 네, 다시 한번 사업 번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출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무튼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희 세경트럭으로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strange, I know, but I feel like you're here with me, like chasing ghosts. I know you're out there.